혹시 주변에 운 좋은 사람이라고 느껴지는 분들 있으신가요? 왜 그렇게 잘 풀리는 걸까요? 잘 풀리는 사람들은 상황이 좋지 않아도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작은 기회도 이거 좋다 라고 생각하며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죠. 이런 분들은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걸 배우는 걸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나 변화를 받아들이는 마음의 여유가 있어서 자연스럽게 기회가 따라와요. 대부분 운이 좋아 보이는 사람들은 사실 굉장히 성실합니다. 작지만 꾸준히 쌓아온 노력들이 기회로 이어지면서 운이 좋은 것처럼 보이게 되죠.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은 행복감이 높고 주위 사람들로부터 좋은 에너지를 받습니다. 긍정적인 환경이 만들어지니 자연스럽게 기회도 더 많아져요. 잘 풀리는 사람들은 행운을 기다리기보다는 자신이 만들어갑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